늘 수 없어. 인수분해 안 돼. 근공식 웬만하면 안 써. 판별이죠. 판별식이니까 뭐 써요? 4분의 D. 근공식 2에서 따옵니다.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죠. B는 절반이니까 이거 쓸 거고, 왜 마이너스 안 떼요? 어차피 제곱이니까. 여기 1이고 K제곱 마이너스 1이 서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양수예요. 두 번 나옵니다. 그러면 K의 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9 K의 제곱 플러스 1. 이거 이거 지워져요. 아직은 여러분이 어렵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이죠? 요건 어떻게 돼요? 3분의 마이너스 5입니다. 그럼 마이너스 3분의 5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1. 쭉쭉쭉쭉쭉 이렇게 돼요. 마이너스 1.666이면 그것보다 큰 정수는 누구일까요? 가장 작은 찾은 거 아니에요? 아, 맞아요. 가장 작은. 그럼 그림을 그려볼게요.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여기 0이 있는데, 자, 이것보다 마이너스 3.5는 얼마야? 여기죠? 여기 1과 마이너스 3분의 2. 이것보다 큰 정수 중에 가장 작은 정수는 누구죠? 마이너스 1이죠. 답입니다. 마이너스 1. 여러분이 좀 어른이 돼서 나는 못 바꿨어요. 그땐 관심도 없었고, 물론 슬펐던 경우도 있지만. 혹시 여러분 중에 음주운전을 하게 될 것 같다. 지금부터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, 음주운전을 한번 하잖아요? 계속 하는 거예요.
재하는 커서도 술 안 마신대요.
아니, 뭐 안 마실 리는 없어요.
안 마실 수 없어.
그렇죠.
사회생활이기 때문에.
아니지, 안 마신다면 되지.
그냥 네, 제가 딸리는.
이게 쉽지 않습니다. 자, 464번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중근 m을 가질 때요. 어? 조건이 걸려있네요. 대입 단계. 대입법 뭐? 대입법 없어. 그러면 인수분해 안 돼요. 근공식이냐? 마지막에 쓰는 거라 그래서. 그럼 판별이냐? 판별이죠. 그럼 얘 어떻게 되나요? 판별식 D는 또는 이거 말고 반땅의 제곱은 양사이드 곱이라고 했었죠. 얘가 0 나와야 돼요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. 어머나, 이거 완전 제곱식인데. 그럼 a값은 2죠. a값 찾았어요? 그럼 다시 넣어봐요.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. 그랬더니 여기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? X는 얼마? 마이너스 1이고 얘를 뭐라고 불러요? 중근. 그럼 됐네요. A 더하기 m인데 a는 2고 중근은 마이너스 1이니까 너의 답은 1이구나. 답이 1, 2, 3, 4가 제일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채점하기 편하려고 하는 거죠.
지금 혹시 세 자리 자연수 해보신 적 거의 없습니다.
예.
다 보통 두 자리, 한 자리만 해요. 세 자리는 왜 안 나와요? 길어서. 그냥 뜯어. 그러면서 배고프다고 그래. 맨날 지 살 먹으면서. 뭐가 배고파? 손톱도 먹고 단백질 풍부하게 먹네 하고.
좀 불어요.
세균도 그냥 한 5천.
아니, 몸에서 안 불어요.
자기 복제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468번으로 갈게요. 많은 얘기 해주고 싶지만 아휴, 이게 참 잘 안 돼. 여기 조건 하나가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. 어떤 조건이 있어요? 이건 원래 준 거고 이거 말고 조건 하나 더 있는데
A는 0이 되면 안 될까요?
A가 0이 아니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.
0이 되면.
왜냐하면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 조건이 지금 이 조건 안에는 없어요. 이거 있어야 돼요. A가 0이 아니다. 근을 판별하라니까 아예 대놓고 물어봤어요. D B제곱 마이너스 4AC죠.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B제곱 플러스 4AC예요. 근데 이 조건을 써야 되잖아요. B는 뭘로 바꾸래요? A-C로. 그럼 이거 정리해 볼게요. A의 제곱 마이너스 2AC 플러스 C제곱 플러스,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2AC, 이거 완전 제곱식인데? 됐어요, 여기까지. 완전 제곱식은 뭐가 없어? 음수가 없어? 뭐는 또 가능해? 0도 가능은 하죠. 그러면 이 답은 몇 번이 답인가요? 3번일까요? 또 다른 답일까요? 얘는 뭐야 지금? 서로 다른 두 실근. 얘는 중근이죠. 요거를 합쳐서 뭐라고 불러요? 응? 다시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돼요. 제곱이니까 0도 있어요.
네.
그건 뭐야? 존재하는 거죠?
네.
그 존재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? 실근을 갖는다. 정답이 1번이야. 3번이 되면 안 돼. 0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이거 실수 많이 해. 제곱이면 최소가 0이야. 그럼 0보다 크거나 같다. 이거를 뭐라고 그래? 실근의 조건이라고 해요. 그럼 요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, 이건 중근. 요건 중근을 뜻하고 요건 서로 다른 두 실근. 그럼 요거를 짝꿍해서 만드는 건 실근의 조건이다. 틀리면 안 된다.
A가 2보다 작대. 온 이유가 있나봐. 이거 조건을 줬어요. 필기하시고. 자, 혹시 여기 보이는 게 있어요. 이거 121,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풀이하는 친구도 있습니다. 넘어가는 게 맞겠죠? 자, 그러면 x 플러스 a는 프라 마이너 루트 2a 마이너스 4. 여기서 판정해도 돼요. A가 2보다 작아요. 그럼 0 집어넣을게요. 2보다 작아. 0 집어넣을게요. 여기 뭐 나와? 음수 나오지?
네.
음수 나오면 우린 뭐라고 불러? 허근. 근호 안에 음수 안 키워. 그럼 허근이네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게 아니면 뭐로 가면 돼? 얘가 4분의 d 공식 가면 되죠. 4분의 d a제곱이에요. 마이너스 ac. 자, 그러면 2a 마이너스 4가 나와요. 그럼 여기서 0 집어넣으면 음수 나오네요. 음수 나오면 뭐라고 한다?
밥.
판별식 음수 허근. 정확히는 뭐라고 써? 서로 다른 두 허근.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죠. 그냥 허근을 갖는다도 맞는데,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가 좀 됩니다. 아니 뭐 같은 것도 있나 봐. 그럼 만들어 보면 되지 뭐. X는 i가 중근일 때, 그럼 x-i의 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거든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ix 플러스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. 이럴 때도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여기가 실수라는 전제를 깔아야 돼요. 안 그러면 음수도 나올 수 있으니까. 허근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안 나오는 이유는 이게 다 실수니까 안 나오는 거야. 만약에 여기 i가 들어가나 그러면 허근이 나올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아이, 거기까지 신경 안 써도 돼. 거기까지는 잘 안 물어봐. 그러니까 그냥 나는 뭐해? 풀어. 근데 이번에 얘기할 때는 예전에 그냥 허근 그랬지? 이젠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명확하게 해주면 더 좋겠죠. 470번. 이게 중근.
얘를 누구냐? 근이 누구냐? 실근이냐? 허근이냐? 중근이냐? 아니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냐? 중근이냐? 서로 다른 두 허근이냐? 일단은 얘가 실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은 돼요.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돼요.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. 중근은 모르겠어요. 그럼 얘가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뭐 써요? 4분의 b a제곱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ac 곱하면 이렇게 되죠. 얘가 0 나온대요? 아싸. 일단은 여기까지는 써줄 수 있어요. 왜? 선생님 왜 근데 이렇게 써요? 되도록이면 음수 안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도 4분의 d 해봐야 되겠네요. 반의 제곱이니까 4a제곱 마이너스 ac죠. 2b 플러스 1. 그럼 누굴 바꾸는 게 나아요? A예요? B예요? B제곱을 바꾸는 게 낫겠죠? 여기. 다행히 또 이렇게 돼 있네. 그러면 4 가로 열고 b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b 플러스 1 정리하세요. 4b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2 플러스 5 4 플러스 1. 그럼 얘도 0 넣어봐. 얼마 나와?
5.
모르니까. 원래 이거 판별해야 되는데 이거 또 판별 또 나오면 또 헷갈릴 것 같아서.
네.
B는 아무거나 된대. 0 집어넣었어. 뭐 나와? 5. 양수네? 어떤 일이 있어도 얘는 음수가 안 나와요. 무조건 0보다 커요. 그럼 답이 뭐야? 서로 다른 두 실근이죠. 요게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판별해낸 거예요. 누구냐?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. 네, 끊어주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